중년의 나이가 되다 보니 건강에 신경을 많이 쓰게 되네요. 계란이 몸에 좋다 하여 많이 샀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네 판을 샀습니다. 너무 많은가? 많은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나 계란에는 비타민 A가 풍부하여 눈 건강에 좋고 뇌 건강에 좋아 기억력이 향상되며 치매에도 예방이 된답니다. 다음으로는 철분이 많아 뼈 건강에도 좋고 단백질이 풍부하여 근육 발달에도 좋고 탈모 예방, 심혈관 질환, 뇌졸중, 혈전도 억제해주고 숙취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. 이렇게 좋은 복합 영양제인 삶은 계란을 하루에 두 개씩 아침 공복에 먹으면 침침한 눈이 밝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지며 골다공증, 근손실 예방에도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. 내장으로는 오장육부에 효능이 있으며 신체에는 뼈 건강, 근육 강화, 뇌 발달, 우리 몸의 모든 면에서 다 좋다 하니 계란을 꾸준히 섭취해 건강한 삶을 살아갑시다. 계란에는 이 바코드가 새겨지는데 앞에 숫자는, 앞에 숫자는 산란일, 산란일이 표시되고 가운데는 생산자, 마지막 숫자 하나는 이것이 중요한데 일부터 사까지 있습니다. 일 번은 방생해서 키운 알, 비싸겠죠. 이는 평지에서 기른 알, 삼 번은 넓은 공간, 사 번은 양계장. 우리가 보편적으로 먹는 계란은 사 번입니다. 사 번이 저렴하고 많이 생산되어 많이 먹고 있습니다. 어, 이거, 이거는 삶은 계란인데 삶은 계란에는 숫자가 지워졌네요. 숫자를 찾아보니까 숫자가 없어졌어. 하루에 두 개씩 먹으려고 잘 삶았습니다. 계란 삶는 방법에도 종류가 있는데 저는 물을 넣고 계란이 조금 안 잠길 정도로 팔 분을 삶았습니다. 팔 분을 삶았더니 약간의 반숙으로 이렇게 잘 삶아졌습니다. 잘 삶아져서 소금을, 맛소금을 찍어서 먹으니 오늘 하루도 건강하게 느껴지네요.
여러분도 계란을 많이 섭취해 건강한 삶을 살아가기 바라겠습니다.